자, 이어서 마저 볼게. 어, 엘엔엑스는 케이엑스라고 돼 있어. 이것도 똑같이 푸는데 x분의 엘엔엑스랑 k랑 놓고 이제 문제 푸는 방법이랑 그냥 lnx 하나 그리고 lnx 그림 그려보고 얘랑 케이엑스랑 교점을 찾아가는 거야. 밑에 방법이 좀 더 쉽긴 할 거거든. 근데 위에 거를 한번 그리는 거를 연습을 좀 해봅시다. 얘를 y라고 두고 문제를 풀어보는 거야. 자, x로 나눴는데 어차피 로그니까 x는 영보다 크다가 진수 범위가 될 거고, 그래서 x는 양수일 때만 생각을 하는 거야. 음, 딴 건 볼 필요가 없어. 자, 이 상태에서 미분을 하고 y prime 미분하면 x제곱분의 분자 미분 분모 빼기 얘, 얘 미분. 그러면 일 마이너스 엘엔엑스가 나왔거든. 그럼 이게 영이 될 때를 찾으면 x가 이잖아. 그럼 이보다 크게 되면 아마 음수가 될 거고 이보다 작으면 양수가 될 거야. 그래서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그래프야. 이를 기준으로 해서 이거는 맞는데, 자, x 기준으로 영 우극한을 계산을 하셔야 돼. 어, limit x 영 우극한을 계산을 해서 확인을 해야 되거든. 자, limit x 영 우극한 x분의 엘엔엑스를 확인할 건데 lnx 하나 그리고 y equal x를 그려봐. 영으로 가까이 갈 때 얘는 이쪽으로 오지만 얘는 엄청 작아지고 있어. 그래서 마이너스 무한대로 보시면 되는 거고, 마이너스 무한대로 계산을 하면 될 거야. 자, 이 넣었을 때 값이 얼마냐면 이를 넣게 되면 이분의 엘엔 이니까 이분의 일이야. 그럼 요거 높이는 구했고, 자, 무한대로 갔을 때 어떻게 돼? 무한대로 갔을 때 무한대로 갔을 때도 확인을 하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분의 엘엔엑스인데 무한대로 가게 되면 얘보다는 얘가 더 빨리 커지지. 그 밑에 얘가 빨리 커지니까 영에 가까워진다. 얘가 더 커지는 속도가 빨라서. 자, 그럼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영에 가까워진다. 그래서 영으로 가까이 보내시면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요거를 y는 x분의 엘엔엑스에서 이 값을 찾으니까 영에서부터 이분의 일까지는 영에서부터 이분의 일까지는 교점이 두 개다라는 걸 알 수 있거든. 자, 근데 이걸 무한대로 빼먹어 버리면 답이 이렇게 안 나오겠지, 그지? 그래서 밑에 게 조금 더 정확할 수 있다는 얘기고, 우리는 음, 앞에서 설명한 거랑 지금 겹치는 게 x분의 이엑스 이거랑 y는 x분의 엘엔엑스 정도는 그리는 거를 암기를 조금 해놔도 괜찮을 거란 얘기야.
자, 그러면 y는 엘엔엑스랑 y는 케이엑스랑 가지고 문제 푸는 걸 할 거면 접하는 거를 먼저 해야 되겠지? t에서 접한다. 그러면 t 넣었을 때 같고 엘엔티랑 뭐랑 케이티랑 같고 다시 미분했을 때 t분의 일이랑 k랑 같다. 케이티가 일이란 뜻이지. 넘기면 그래서 t가 이라는 걸 알 수 있고 k는 이분의 일이란 걸 구할 수 있겠다. 그래서 접할 때가 이분의 일이라는 걸 알아낸 거고 영에서 이분의 일 사이는 교점이 두 개, 영보다 작으면 교점이 하나, 영일 때도 교점이 하나, 이분의 일보다 클 때는 교점이 없다는 거를 알아낼 수 있다. 이렇게 구하셔도 괜찮거든. 음. 자, 사 번 볼게. <clears throat> 자, 사 번 x 영보다 클 때 우리는 얘를 구해보자. 이것도 넘겨서 하는 거야. x lnx 마이너스 x가 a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구합시다. 얘를 그래프를 그리는 걸로. 자, 미분하니까 앞에 거 미분, 앞에 그대로 쓰고 뒤에 거 미분, 빼기 미분. 자, 그러면 엘엔엑스만 남지? 그럼 엘엔엑스가 y prime이란 얘기야. 이렇게 그려줘. 일일 때가 영이거든. 그럼 마이너스 플러스 감소 증가하는 그래프다. 일일 때를 기준으로 그걸 알아낼 수 있지. 자, 일단 제일 먼저 봐야 되는 거는 영일 때 어떻게 되는지를 좀 알아야 돼. 자, 영으로 가까이 간다를 할 필요가 없네. 영만 넣어도 되는 거니까. 영 넣으면 얼마야? 영 넣으면 영이란 거 알 수 있지. 그래서 그림상으로 영일 때 영이니까 y축이 여기, x축이 여기라고 찾아낼 수 있겠다. 자, 일 넣으면 얼마야? 일 넣으면, 일 넣으면 이게 엘엔 일이 영이니까 마이너스 일이지. 그치? 그리고 그림은 요렇게 그려져. 그럼 a가, a가 요 밑에 있어야지 이 값들이 더 위에 있다가 되겠지. 자, y는 x lnx 마이너스 x가 y는 a보다 더 위에 있어야 된다. 그걸 성립하도록 이란 얘기니까 a 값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가 정답이 됩니다. 자, 이 번도 뭐 비슷한 내용이라서 생략하도록 하고 한번 풀어보셔. 자, 오 번만 마무리 지읍시다. 자, 이 문제 같은 것 때문에 음, 아까 거보다는 아까 이제 문제 풀이할 때 어떤 거 설명했냐면 이엑스 그렸었잖아. 그치? 어딨지? 응, 여기.
그러니까 이 번 문제 같은 거 풀 때, 이 번 문제 풀 때 어, x분의 이엑스로 고쳐서 이걸 그래프를 좀 번거롭잖아, 그치? 무한대도 구해야 되고 마이너스 무한대, 영 플러스 영 마이너스까지 다 구해야 되니까 좀 번거롭거든. 근데 이걸 구한 이유가 이런 문제 때문에 그렇게 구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 이거를 전체를 이제 x가 일에서부터 이니까 양수값이니까 x로 다 나누면 방향 그대로 유지되거든, 그치? 근데 일에서 이까지를 얘를 그림을 그려버리시는 거야. 그럼 이 그림을 우리가 대략을 외우고 있다고 가정을 합시다. 그럼 일에서 이까지 범위가 요 값이 나오는 걸 알았으니 알파는 여기, 베타는 여기 위에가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야. 그치? 그래서 알파는 이보다는 작거나 같고 베타는 이분의 이 제곱보다는 크거나 같다 해서 베타의 최소값과 알파의 최대값을 구해낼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최소값을 구해버리시면 된다는 얘기야. 자, 이거 때문에 얘를 알면 좀 그래프 그리기가 수월해서 이거를 기억을 하시면 좀 좋을 거고, 그게 아니고 이엑스로 만약에 그림을 그린다고 치면 y는 이엑스를 그림을 그렸어. 그치? x 그렸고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라고 칩시다. 그럼 이 값에 있는 값들이 알파 x, 알파 x가 어떻게 그려지는지를 잘 몰라. 정확하게 딱 이걸 잡기가 힘들단 말이야, 그래프 상으로. 베타 x도 마찬가지, 여기보다 크다 했을 때 어떻게 가는지를 찾기가 힘들다고. 그치? 그래서 일단 접하는 거를 먼저 찾아놓고 문제를 풀어내는 거야. 이에서 접선의 기울기를 구해놓고 일에서 접선의 기울기를 구해놓는 거야. 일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냐면 y는 이엑스면 미분하면 이거니까 얘 이때 기울기가 접선의 기울기가 이가 될 거고 이때는 접선의 기울기가 이 제곱이 될 거거든. 그렇지? 자, 그리고 이 점 좌표가 일, 이고 이 점 좌표가 이, 이 제곱이야. 그러면 직선을 요 그림 그대로 씁시다. 일, 이를 지날 때 이 기울기랑 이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랑 같아지는 형태라고. 그치? 그리고 이, 이 제곱과의 기울기랑 요때 기울기, 요때 기울기가 이분의 이 제곱이지. 이 제곱이고 이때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냐면 이 제곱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걸 그림을 조금 더 정밀하게 그려 주셔야 돼. 그러니까 요 사이에 있는 값들에서 y equal e의 x가 e의 x 요 함수 값들이 이 직선보다는 위에 있고 이 직선보다는 아래에 있다는 걸 보여주려면 접선 기울기까지를 좀 더 분명하게 확인을 해줘야 된다는 거지. 그치? 근데 그게 이제 그림 이렇게 단순하게 그려가지고는 좀 찾기가 쉽지가 않다고. 다시 한번 더 설명할게. 자, e의 x를 그렸어. y는 e의 x를 그렸어. 그럼 여기 일이야, 여기가 이야. 그러면 이 있는 함수값들이 직선 뭐보다는 위에 있고 뭐보다는 아래에 있다는 걸 보여줘야지 되는 거거든. 이게 y equal 알파 x고 이게 y equal 베타 x란 말이야. 그치? 그럼 이걸 하기 위해서 이에서 접선도 구해보고 일에서 접선도 구해본 거야. 접선이 우연의 일치로 이 점 지날 때 직선이랑 같아진 형태라고, 이 내용에서는. 그래서 이게 그림으로 찾기가 좀 어떻다고? 좀 쉽지가 않아. 그래서 이 방법보다는 밑에 방법이 좀 더 유리해서 앞에 문제 풀 때도 이 방식을 조금 한번 풀어보라고 한 거였어. 이해됐을 거로 보고 이 정도로 마무리할게.